안녕하십니까. 2월 18일의 경기의정뉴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오늘 기획위원회 등 8개 상임위원회에서는 부서별 업무 보고를 실시하고 조례안을 심사했습니다. 먼저 조례안 및 결의안 심의 결과 전해드립니다.
실시는 전부터 계획되어 있던
도시환경위원회에서는 악취방지시설 지원조례 개정안이 원안대로 가결됐습니다. 이에 따라 시설의 설치 및 개선 시 보조금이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택 등 일반 보일러를
교육위원회에서도 1차 회의를 열고 모두 4건의 안건을 심사했습니다. 이 중 가결된 것은 모두 3건으로 특히 다자녀 학생 교육비 지원에 관한 조례안이 원안대로 가결돼 다문화 가정의 양육 부담을 덜어줄 수 있게 됐습니다. 광명, 안산, 의정부 고교평준화 관련 결의안은 상임위를 통과했습니다. 안건의 더 자세한 내용과 결과는 경기도의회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회기 첫 회의를 연 농림수산위원회와 도시환경위원회에서는 전국을 휩쓴 구제역 파동에 대해 열띤 논의가 이뤄졌습니다.
49페이지 가축 전염병 건전 작물의 안정적 생산을 위해
농림수산위원회 의원들은 농정국 업무보고에서 구제역 대응 방안과 사후 대책의 문제점을 집중적으로 꼬집었습니다.
지속 관리할 계획입니다. 경기도 내 매몰지가 여기는 1844개소로 되어 있습니다만 축산 종사자에 대한 인력 관리 방안 등의 방역 체계를 전반적으로 전환하는 6만 8,838마리와
의원들은 구제역 관련 매뉴얼이 정립돼 있지 않아 피해가 커졌다고 지적하고 앞으로 도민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도록 사후 대책도 철저히 마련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하고 양돈 농가의 경영 환경 개선.
도시환경위원회에서 이뤄진 환경국과 도시환경국의 업무 보고에서도 구제역 매몰지 문제가 최대 화두였습니다.
환경위원회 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의원들은 매몰지에서 발생하는 악취와 침출수가 환경에 악영향을 끼칠 뿐만 아니라 도민들이 사용하는
환경분야 일반회계 제출에 수탁내용 285개소를
에서 장을
식수도 오염시킬 수 있다며 매몰지의 철저한 조사와 관리를 당부했습니다.
완료 준비 완료가 됩니다.
설당 유기농 단지가 거의 다 이제.
다음으로 각 상임위원회별 업무 보고 소식 정리해드립니다. 문화관광위원회에서 진행된 업무보고에서 경기문화재단은 새해 비전을 신명나는 경기문화 창달이라 설명하고 이를 위해 백남준 시티 조성, 선사박물관 운영 등 20개 과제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좀 그 부분에 대해서 계획을 만들어서 최소한 이게 분석 체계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경제투자위원회에서는 경기기술학교를 비롯한 4개 기관이 그동안의 업무 성과와 앞으로의 계획을 보고했습니다.
좀 현실과 좀 이렇게 원장님이 보시고.
이 밖에 보건복지공보위원회, 행정자치위원회, 기획위원회에서는 오늘 업무 보고를 끝으로 의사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경기도의 낮 기온은 영상 7도에서 10도로 포근했는데요. 주말에도 훈훈한 날씨가 계속된다고 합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